여러분 안녕하세요. 연제품 제조 과정 두 번째 시간이에요. 그래서 저번 시간에는 부원료, 예상 제품 생산량, 수율 계산을 했었죠. 이번에는 무엇을 할 거냐면요. 어떻게 만들어지는지를 대충 살펴볼 거예요. 처음에 문제지 같은 거를 받을 거예요. 그래서 거기에다가 이제 부원료 계산, 수율 계산을 마친 후에 이제 저울을 사용해서 냉동고기풀, 식염, 전분, 난백, 물, 얼음, 조미료 이런 것들을 재서 사용하시면 되는데요. 저울 사용하는 방법은 다들 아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간단하게 설명을 하자면 저울이 이렇게 있죠. 그래서 저울이 있고 여기에 그램 표시되는 게 있어요. 그죠? 만약에 볼 처음에 0점을 맞추시고요. 조정. 평평한 데 놓고 평한 곳에 넣고 0점 조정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용기를 올리고 용기 버튼을 누릅니다. 그 다음에 스푼이나 이런 걸 사용해서 소금, 그러니까 재려고 하는 재료를 올리고 드시면 됩니다. 그람 읽기 참 쉬울 거예요. 그래서 용기 버튼을 누른다, 0점 버튼을 누른다 이런 것들 알고 계시면 되고요. 그렇게 해서 계산을 한 뒤 다 재시면 되고, 동결 연육 상태가 조금 시험장 상태에 따라서 조금 온도가 높을 수도 있고 낮을 수도 있습니다. 아마 너무 높거나 이러면 시험장에서 아마 조절을 할 것 같고요. 그리고 또 안 녹아 있는 경우는 없어서 여러분들이 힘들진 않을 거예요. 처음에 온도를 재었을 때 이론적으로만 보면 마이너스 2도에서 마이너스 4도까지 해동을 시킨 다음에 이때부터 이제 초벌 가리를 합니다. 만약에 이 온도가 아마 안 돼 있을 확률이 높을 거예요. 그래도 그걸 조금 나는 잴 줄 안다 하고 그 육온도계 있죠? 육온도계 이렇게 생긴 거 아마 알 거예요. 그래서 그 온도를 이제 이렇게 뭐지? 냉동 고기풀 불에 꽂아가지고 확인을 합니다. 자, 그 다음에 냉동 고기 불에 물을 넣고 물을 한 번에 다 넣는데요. 이때 연육의 온도가 0도씨가 될 때까지 가리를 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 써져 있네요. 소금을 넣고요. 2분의 1 넣고 또 갈다가 온도가 1.5도가 되면 나머지 소금을 첨가합니다. 그 다음에 6도씨가 되면 이라고 했어요. 만약 온도가 안 맞으면 어떻게 할까요? 만약에 온도가 안 맞으면 여기 냉동 고기풀이 들어가 있는 이건 볼이고요. 냉동 고기풀이에요. 볼이 이렇게 있다가 이거보다 작은 볼에다가 얼음을 담는 겁니다. 얼음을 담으면 얼음이랑 살짝 물 플러스 물을 넣어주면 이제 차가운 온기가 진해가면 차가운 온기로 인해서 이 온도가 뭐 더 떨어지든지 할 거예요. 만약에 냉동 고기풀 자체의 온도가 조금 높은 편이라면 얼음물을 조금 일찍 대줘서 온도를 낮춰주도록 하고요. 마이너스 2도에서 마이너스 4도에서 시작한다면 벌써부터 대줄 필요는 없죠. 어쨌든 고기 가리를 하게 되는데 저희는 믹서기가 없는 상태여서 손반죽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손반죽을 한다는 점 알고 계시면 되고요. 손반죽을 하게 되고 나서 6도씨가 되면 난백 전분 조미료 순으로 부원료를 첨가합니다. 자, 처음에 그러니까 냉동 고기풀에다가 물 넣고 소금 2분의 1 넣고 그 다음에 또 가루다가 소금 넣고 그 다음에 난백 전분 조미료를 넣고 고기 발효 완료 시점 이거 맞춰주셔야 해요. 자, 몇 도? 8.5도가 되면 고기 관리를 완료합니다. 이 온도는 무조건 맞춰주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이거를 고기 관리가 완료하는데 만약에 15도씨가 넘어간다 이러면 물 대신 얼음을 넣어준다. 이런 거 키포인트니까 얼음 꼭 될 수 있도록, 만약에 온도가 잘 맞는다고 해도 얼음 밑에 한번 깔아주면 감독관들이 아, 얘는 온도를 지금 조절하는구나 라고 생각을 하겠죠. 그래서 얼음 이렇게 밑에 맞춰준다는 거 한번 생각을 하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온도를 떨어뜨려서 이제 반죽을 다 맞췄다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반죽이라고 하면 예를 들어서 우리 선생님이 이 볼 기억나요? 볼이 이렇게 있으면 지금 얘가 원래는 500g이었어요. 선생님 500g일 때는 몇 개 나온다고 했었죠? 8개 나온다고 했어요. 기억나요 혹시? 다시 이렇게 볼이 있고 이 지금 500g을 기준으로 약간의 직사각형 같은 어묵이 8개가 나와야 약간 표준에 가깝습니다. 그러면 500g이 기준이라면 성형을 할 때 250g이라면 4개가 나오겠죠. 자, 그러면 반죽이 있고 250g은 어떻게 떠야 될까요? 그렇죠. 이렇게 뜨죠. 그래서 반으로 나눠서 여기 4개, 여기 4개를 만들 수 있겠죠. 그런데 성형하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었다 그랬어요. 1번과 2번이 있는데요. 이 2번 반죽을 해서 스패출러로 동그랗게 마는 방법이 있었죠. 그런데 이걸 사용하지 않고 2번을 사용하도록 할 겁니다. 그것은 반죽 아까 전에 볼에서 4개 정도의 용기라고 칠게요. 예를 들어서 300g이거나 만약 기준이 500g이라면 다시 만약 냉동 고기풀 기준이 500g이라면 2분의 1등분 해서 사용하시면 되고요. 200이거나 300일 경우 또는 250일 경우는 그냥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반죽 양에서 이 4분의 1을 떠서 도마에 이렇게 올릴 거예요. 그런데 이제 평평하게 올려줄 거예요. 예를 들어서 이게 도마라고 할게요. 도마. 그리고 이게 지금 옆에서 본 거예요. 자, 평평하게 펴줄 겁니다. 이렇게 펴줄 거예요. 자, 직사각형으로 펴줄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볼 거예요. 조금 위로 두툼하게 쌓아 올려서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뭐랄까? 위에서 볼게요. 이렇게 두툼하게 쌓아 올린 직사각형을 만듭니다. 그래서 처음에 반을 잘라주고요. 여기 1번 잘라주고 2번 커팅해주고 3번 커팅해줍니다. 이때 주의할 사항이 있어요. 이때 주의사항. 너무 가로 길이가 길지 않게, 세로도 짧지 않게. 그러니까 가로 세로 길이를 이제 연습한 대로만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주의사항 같은 경우는 우리 어육을 자를 때 어떻게 해야 된다고 했어요? 칼을 사용해야 한다고 했고요. 그래야지 좀 깔끔하게 떨어진다고 선생님 실습 시간이 굉장히 많이 했었고요. 그리고 칼끝을 어떻게 눕히면 안 되고 세워서 잘라야 된다고 했어요. 그래서 중앙부터 한 1번, 그다음 왼쪽 갔다가 오른쪽 이렇게 해서 세워서 잘라서 그대로 그다음에 살짝 굴려서 성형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성형을 했어요. 튀겼어요. 이 튀기는 것은 이제 1차 튀김 온도가 몇이에요? 130에서 150이고요. 그냥 2차 튀김 온도는 150에서 180이죠. 하지만 여기서 또 중요한 건 너무 130부터 이렇게 튀기면 안 돼요. 150, 140 정도에서 튀겨줘야 그래도 색이 잘 나와요. 가끔 가다가 색이 안 나오는 경우가 있는데 130도에서 튀기면 안 돼요. 그래서 140까지 올라간 것 보고 튀겨야 되고요. 그리고 이것도 역시 170 정도에서 튀겨줘야 예쁜 모양이 나옵니다. 자, 그 다음에 탈류해서 기름 빼는 작업 잊지 않도록 하고요. 제출할 때는 어떻게 제출을 할까요? 자, 성형이 되어 있어요. 8개가 나온다고 생각을 했어요. 자, 이 8개가 이렇게 예쁘게 접시에 담겨져 있습니다. 그런데 이때 제출하는 거에 따라서 어떻게? 여기 볼게요. 튀김 어묵을 3mm로 잘라서 탄력 검사를 하는데요. 아마 거기서 이 3mm는 어떻게 자르냐면 이 어묵을 이렇게 자릅니다. 이게 5예요. 자, 이렇게. 그럼 이 부분이 나오겠죠? 이 얇은 부분.
여기서 보면 구멍이 없고 기공 없이 그런 부분이 나올 거라고 생각됩니다. 그렇게 해서 제출하시면 돼요. 물론 이렇게 안 자르나요? 뭐 선생님이 검사하신 것처럼 이렇게 안 자르나요? 그것은 이제 뭐 감독관이 하실 거니까 신경 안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혹시나 더 궁금한 사항이 있다면 댓글 남겨주시거나 카카오톡으로 문의하면 남겨주도록 할게요. 네, 수고 많았고 시험 잘 보길 바랄게요. 안녕.